안녕하세요. 오늘은 충청도로 여행을 떠납니다. 이번 구월에 새로 개장한 호수 둘레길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는 중입니다. 지자체가 칠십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약 일 년 만에 완공했다고 하는데요. 이 길이 조성되면서 육십여 년 만에 일반인의 출입이 가능해진 곳도 있다고 해요. 기대감에 잔뜩 부풀어 열심히 달려봅니다. 동서울 톨게이트 기준 두 시간 정도 걸려 도착한 이곳은 충북 괴산에 위치한 갈론계곡 주차장 입구입니다. 갈론마을 선착장 야영지라고도 하는데요. 내비로 갈론계곡 주차장 입구나 연하협구름다리 주차장으로 검색해서 오시면 되고요. 주차장은 비교적 넓은 편입니다. 오늘 트레킹의 들머리인 연하협 구름다리는 괴산댐 건설로 길이 끊긴 갈론마을을 연결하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여행자들을 위해서라기보다 마을 주민들을 위해 만든 다리인 거죠. 다리가 생기기 전에는 배를 타고 건너야 했지만 다리가 놓이면서 도보로 이동이 가능해졌는데요. 다리가 놓이면서 혜택을 본 것은 마을 주민뿐만이 아닙니다. 여행자 입장에서 연하협 구름다리는 괴산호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최고의 명소인데요. 다리 위에 올라서면 괴산호와 첩첩이 겹친 산봉우리가 펼쳐집니다. 연하협 구름다리는 산막이 옛길 구경 중 오경인데요. 가슴이 시원해지네요. 다리를 건너 오른쪽 데크길을 따라 걸어갑니다. 이 방향으로 가면 산막이 선착장을 거쳐서 산막이 옛길 주차장으로 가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산막이 옛길을 걷는 것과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양반길 일 코스인 산막이 옛길을 걸은 후 차돌바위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새뱅이 선착장까지 유람선 투어를 할 생각이고요. 다시 걸어서 연하협 구름다리까지 원점 회귀한 후 오늘의 메인인 지난 구월 개통한 산막이 호수길을 걸을 예정입니다. 제가 연하협 구름다리를 들머리로 삼은 이유는 트레킹과 유람선 투어를 가장 효율적으로 연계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인데요. 막상 걸어보니 더 좋은 방법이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영상 말미에 추천 코스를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괴산은 산과 계곡, 푸른 숲이 함께 어우러져 예로부터 신선들의 정원이라 불릴 만큼 빼어난 경관을 자랑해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풍광을 볼 수 있는 곳이 산막이 옛길입니다. 과거 인적 드문 산골마을 사람들만 오가던 길이 이제는 아름다운 경치를 음미하며 걷는 명품 둘레길로 재탄생했는데요. 산막이 옛길은 연하협 구름다리에서 괴산호를 끼고 산막이 마을과 산막이 선착장을 지나 산막이 옛길 주차장까지 이어지는 총 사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산길이지만 대부분이 평지로 이어져 있고 데크가 깔린 구간도 있어 호수의 정취를 느끼며 부담없이 걷기 좋습니다. 저 앞에 큰 돌 세 개가 세워져 있는데요. 삼신바위라고 합니다. 사람이 세운 건지 자연적으로 형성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예부터 아기를 점지해달라고 기도를 드리던 곳이라고 합니다. 삼신바위를 지나면 커다란 소나무가 반겨줍니다. 소나무길이 제법 운치가 느껴지네요. 소나무길을 조금 걸어가면 데크길로 접어듭니다. 데크길 중간 오른쪽으로 전망대가 있는데요. 여기는 오리들의 천국이네요. 아주 평화로워 보입니다. 전망대를 나와 오른쪽으로 걸어갑니다. 오 분 정도 걸어가면 충청북도 기념물로 지정된 노수 신적소 수월정이 나오는데요. 수월정은 조선 중기 관인인 노수신이 귀양살이를 하던 곳으로 괴산댐 건설로 수몰될 처지에 놓이자 현재의 위치로 이건한 거라고 하는데요. 수월정은 정자의 형식을 띠고 있지만 일반 정자와는 다른 구조입니다. 건축물을 둘러보면 건축 목적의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수월정은 유배지 건물의 특징을 알 수 있는 귀중한 건축물이라고 하네요. 수월정을 내려와 왼쪽으로 갑니다. 잘 정돈된 길을 걸으면 왼쪽 편으로 산막이 산장이 보이는데요. 그 뒤쪽이 산막이 마을입니다. 산막이 선착장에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여기서 배를 타고 괴산댐 근처에 있는 차돌바위 선착장으로 갈 수 있고요. 제가 처음 출발했던 연하협 구름다리가 있는 괴산댐 도선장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괴산호 유람선들은 주로 주말에 운항 횟수가 많고 평일에는 사람이 어느 정도 차거나 예약이 있어야만 운항합니다. 평일에 배를 타실 분들은 미리 해운사에 연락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이 빠듯한 관계로 마을 구경은 패스하고 오른쪽 산막이 옛길 방향으로 향합니다. 산막이 선착장에서 차돌바위 선착장으로 가는 길은 호젓한 시골길입니다. 푸근하고 아늑한 분위기가 나는데요. 낙엽 밟는 소리가 정겹습니다. 칠 분 정도 걸어가면 왼쪽에 물레방아가 보이고 다리 오른쪽으로 가재연못이 있는데요. 소원을 비는 동전이 많이 떨어져 있네요. 동전은 연말 불우이웃 돕기에 사용된다고 하니 불우이웃도 도울 겸 재미삼아 소원을 빌어보는 것도 좋겠네요. 가재연못을 지나 산길을 칠, 팔 분 정도 걸어가면 전망 쉼터가 나오는데요. 날씨도 흐리고 나무도 많아서 전망이 좀 아쉽네요. 어, 조금 있다 걸을 산막이 호수길이 보입니다. 전망 쉼터에서 차돌바위 선착장까지 가는 길은 산막이 옛길의 메인 구간인데요. 산책로도 비교적 잘 조성되어 있고요. 이것저것 이야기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많습니다. 앉은뱅이가 지나다가 물을 마신 후 걸어서 갔다는 앉은뱅이 약수터와 호랑이가 드나들던 호랑이굴, 그리고 야생동물이 지나다니면서 목을 축이고 갔다는 노루샘도 있습니다. 너무 여유 부리며 걸었네요. 배 출항 시간이 열한 시인데 뛰다시피 걸어갑니다. 저 앞에 갈라지는 길이 보이네요. 왼쪽이 산막이 옛길 주차장 방향이고요. 오른쪽 방향이 차돌바위 선착장입니다. 대운선박 매표소가 보이는데요. 가까이 가니 배 운항 때문에 아침에 통화했던 분이 기다리고 계시네요. 제가 마지막 승선객인 것 같습니다. 괴산호에는 대운선박에서 운영하는 유람선과 산막이 옛길 영농조합 법인에서 운영하는 유람선이 있는데요. 업체에 따라 운행 구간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여행 목적에 맞게 선택해서 승선하면 되는데요. 대운선박 유람선은 차돌바위에서 새뱅이 선착장 전 구간을 운항하고요. 산막이 옛길 영농조합 법인은 양반길 일 코스 중 산막이 옛길 구간만 운항하는데요. 차돌바위에서 산막이 선착장까지만 가실 분들은 산막이 옛길 영농조합법인 유람선만 운항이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저는 차돌바위 선착장에서 양반길 이 코스인 새뱅이 선착장까지 갈 거라 대운선박 유람선을 선택했습니다. 유람선 운임은 구간에 따라 다른데 오천 원부터 만 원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차돌바위에서 새뱅이 선착장까지는 왕복 팔천 원입니다. 드디어 배가 출항합니다. 산막이 옛길의 최대 장점은 도착지에서 유람선을 타고 괴산호 주변의 풍경을 보며 회귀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탁 트인 호수 풍광이 한눈에 펼쳐집니다.
한강으로 흘러갑니다. 한강수에 조만간 잠시 합니다.
언제나 그렇듯 유람선을 타면 마음이 편해지는데요.
잠시 후에 부산항을 돌아 동해로 흘러갑니다.
잔잔한 호수에서 불어오는 강바람을 맞으며 뱃놀이하는 선비처럼 느긋한 여유를 즐겨봅니다. 저기가 한반도 지역이네요. 위쪽에 자리하고 있는 정자가 아주 운치 있어 보입니다. 저 앞에 오늘의 출발지였던 연하협 구름다리가 보입니다. 연하협 구름다리 선착장까지 오는데 구 분 정도밖에 안 걸리네요. 저는 열심히 걸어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렸는데요. 역시 유람선이 편하긴 합니다. 유람선은 연하협 구름다리 선착장을 떠나 새뱅이로 향합니다. 십 분 정도 물길을 따라가면 왼쪽에 멋진 바위 절벽이 나오는데요. 각시바위라고 하네요. 오른쪽 끝부분의 형태가 족두리를 쓴 각시 모습이라 각시바위라고 합니다. 각시바위를 지나면 더 멋진 광경이 펼쳐지는데요. 왼쪽에 새뱅이 선착장이 보이고 오른쪽으로 신랑바위가 보입니다.
군청으로 흘러갑니다. 사모 밑에 얼굴, 얼굴 밑에 어깨, 어깨 밑에 옆으로 두 줄로 비스듬히 그어져 있습니다. 거기는 각대허리띠.
왜 신랑바위인지는 선장님의 설명을 잘 듣고 자세히 봐야 합니다.
각대 밑으로는 발령, 옷자락 물음표가 있고 옷자락 밑에 장관대 끝에 신는 신발, 모타를 신는 듯합니다.
상당히 난이도가 높습니다. 유람선은 신랑바위에서 뱃머리를 돌려 새뱅이 선착장에 서는데요. 저는 양반길 이 코스를 걷기 위해 여기에서 내리겠습니다. 차돌바위 선착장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이십오 분 정도 걸렸고요. 새뱅이 선착장이 홍수로 임시 폐쇄돼서 옆쪽 기슭에 내렸는데요. 저 혼자만 내리더라고요. 떠나는 배를 보고 있으니 느낌이 쎄합니다. 잘 모르는 길을 가려 했던 저의 무모함이 약간 후회가 되네요. 일단 내렸으니 가야겠죠. 표지판을 보고 왼쪽으로 가면 되는데요. 수해복구 중이라 좀 어수선하네요. 여기는 양반길 이 코스의 일부 구간이고요. 저는 지금 차를 대놓았던 연하협 구름다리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비된 길을 지나면 숲길이 이어집니다. 유람선을 탔을 때 봤던 각시바위가 보이네요. 여기까지만 호수 옆을 지척여서 걸을 수 있고요. 이제부터 산길이 이어지는데요. 경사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양반길 이 코스를 걸으실 분들은 꼭 등산화를 신고 오셔야겠습니다. 십 분 정도 산길을 올라가면 앞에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각시바위 머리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추락주의 표지가 있네요. 조심해야겠습니다. 저 멀리서 신랑바위가 부르고 있는 것 같네요. 각시야. 다시 내려오면서 갈림길을 보니 좀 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길 안내 표지가 보이네요. 저는 여기서 갈론마을 방향으로 갈 건데요. 갈론마을은 제가 처음 출발했던 연하협 구름다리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부터는 딱히 볼거리가 없는 오솔길입니다. 중간중간 산악회에서 나무에 달아놓은 길 안내 리본이 있어 길 찾는 데는 어려움이 없고요. 길도 평탄해서 쉽게 걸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외로운 길입니다. 여성분들은 동행자가 있어야겠네요. 너무 외지고 조금 무서울 수 있습니다. 사색하면서 천천히 걷기에는 괜찮아 보입니다. 각시바위에서 이십 분 정도 걸었을까요? 물 흐르는 소리가 들려서 주변을 둘러보니 옥녀 계곡이라는 표식이 보입니다. 물이 아주 맑아 보이네요. 다시 이십 분 정도 숲길을 걸어가면 전망대가 나옵니다. 전망대에 오르니 연하의 구름다리와 유람선이 보이네요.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걸어가면 충청도 양반길 출렁다리가 나오는데요. 제법 길어 보입니다. 출렁출렁 많이 출렁대네요. 길을 따라 쭉 걸어가면 왼쪽으로 연하협 구름다리 주차장이 나옵니다. 오늘 여기서 출발해서 다시 원점 회귀하기까지 세 시간 십오 분 걸렸네요. 저는 지금 산막이 만남의 광장으로 가고 있는데요. 거기서 점심을 먹은 후 산막이 호수길을 걸을 생각입니다. 산막이 옛길은 주차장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주차장이 산막이 옛길 대형 주차장이고요. 조금 더 가면 산막이 만남의 광장 주차장이 나오는데요. 여기가 식당들이 많이 몰려 있어 저는 이곳에 주차했습니다. 올갱이국을 먹었는데요. 하동에서 먹었던 멀건 국물을 생각했는데 여기는 된장국에 올갱이를 넣은 것을 올갱이국이라고 하는가 봅니다.
이게 더 입맛에 맞았고요. 밥을 말아 한 그릇 뚝딱 했습니다. 그런데 정보를 잘못 알고 와서 난감한 일이 생겼습니다. 산막이 호수길은 괴산호 차돌바위 선착장에서 환벽정 입구까지 이 점 삼 킬로미터 구간에 걸쳐 있는데요. 원래 이곳에 차를 두고 괴산댐 공도교를 건너 산막이 호수길을 걸을 생각이었습니다. 식사를 하면서 음식점 사장님께 여쭤보니 괴산댐 공도교는 주말과 공휴일에만 개방하고 평일에는 건널 수 없다고 합니다. 헐, 걸어갈 수 없으니 차를 타고 반대편으로 갈 수밖에 없겠네요. 괴산댐을 지나면 저 앞에 주차한 곳이 보이는데요. 저기가 산막이 호수길 입구입니다. 사람이 많이 몰릴 때는 주차가 아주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산막이 호수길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산막이 호수길은 이름처럼 호수를 끼고 걷는 산책길입니다. 이 길이 생기면서 주말과 공휴일에는 기존의 산막이 옛길과 연결돼 괴산호 일부를 순환형으로 돌아볼 수 있게 됐습니다. 저기 반대편에 데크길이 보이는데요. 저기가 차돌바위 선착장에서 괴산댐으로 연결되는 수변 데크길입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는 육십여 년 만에 개방한 괴산댐 공도교를 건너서 지금 제가 있는 이곳으로 올 수 있는데요. 산막이 옛길을 순환형으로 트레킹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습니다. 환벽정 선착장에서 산막이 선착장까지 유람선을 타야 합니다. 정확한 코스는 영상 말미에 추천 코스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삼 분 정도 걸어가면 전망대가 나옵니다. 괴산호 풍광을 보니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산막이 호수길은 수상데크와 육상데크가 번갈아가며 조성되어 있는데요. 길은 대부분의 구간이 평지라서 발밑을 보지 않고 걸어도 될 만큼 편안합니다. 길이도 이 점 삼 킬로미터로 비교적 짧은 편이고요. 주변 풍경도 보기 좋아서 몸도 눈도 즐거운 길입니다. 가볍게 산책하듯 걸을 분들은 산막이 호수길만 걸어도 좋을 것 같네요. 여기는 선착장인 것 같은데요. 아직은 운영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풍경이 정말 근사한데요. 잠시 걸음을 멈추고 풍경 삼매경에 빠져봅니다. 호수 위를 미끄러지듯이 달리는 유람선도 보기 좋습니다. 중간중간 전망대 겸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예쁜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탐스럽게 익은 사과가 보입니다. 과수원인 것 같은데요. 아까 유람선을 타고 지나갔던 환벽정 정자가 있는 한반도 지형 부근입니다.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네요. 호수 위를 나는 천사가 되고 싶은 분들은 여기서 사진 한 장 남기셔도 좋겠습니다. 저 앞에 환벽정 선착장이 보이네요. 주말과 공휴일에는 여기서 유람선을 타고 산막이 선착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가 산막이 호수길 마지막 지점이고요. 저 앞은 사유지라서 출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산막이 옛길과 양반길 이 코스 일부, 그리고 이번에 새로 개통한 산막이 호수길까지 걸어봤는데요. 날짜를 잘못 잡아 좀 아쉬운 점도 있지만 그래도 만족스러운 여행이었습니다. 참, 주말과 공휴일 추천 코스를 알려드릴게요. 산막이 옛길 만남의 광장 주차장에 차를 대고 괴산댐 공도교를 건너 산막이 호수길을 걸은 후 환벽정 선착장에서 유람선을 타고 산막이 선착장으로 갑니다. 기존 산막이 옛길을 걸어 다시 주차장까지 오는 코스입니다. 오늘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